연꽃, 최재형. 연꽃을 보면서 인연을 생각했다. 전생과 이생, 그리고 내세까지 이어지는 보이지 않는 긴 끈 하나 연상했다. 잡고 갈 수도 놓아버릴 수도 없는 하많은 스침들. 동그란 연꽃을 보면서 수없이 당기고 버렸을 그 사연들을 생각했다. 어두운 늪에서 나서 암시 하나 던지고 흩어져가는 고귀한 꽃송이처럼 언제쯤에나 스스로를 버릴 수 있을지 내 생명의 끈도 생각했다.